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방금 전에 미국의 CPI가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예상 정도 수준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된 물가지표 말고 지난달 한번 좀 기억을 해볼까요? 지난달 여러분 기억나세요? 지난달에 물가지표가 나온 날이요. 와, 이게 전달 대비로도 항상 물가가 높게 나와가지고 아, 도대체 언제 물가 잡히는 거야 그랬는데 지난달에 처음으로 지난달에 비해서도 물가가 낮아졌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낮아졌어 라고 얘기하면서 와, 물가 잡혔다 라고 <laughs> 저도 그렇게 기쁘게 생각하고 나스닥 올라가니까 편안하게 자야 되겠다 그러고 이제 자고 일어났더니 뭐죠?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나스닥 종목들이 막 급락하는 일이 생기고 오히려 러셀 주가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생겼던 것이 딱 한 달 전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최근까지 이어졌던 변동성 장세가 시작됐던 것이 지난달 CPI가 발표됐던 그날부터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날 아침에 긴급 라이브를 켜가지고 여러분들 이건 예사롭지 않은 변동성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물가가 전월 대비로 또 낮아졌다. 아, 물가 잡았다. 오케이 라고 얘기하면서 금리 인하는 땅땅땅, 더 이상 이제 아무 말도 하지마, 금리 인하 확정이야 라는 것이 반영되다 보니까 금리 인하가 되면은 오히려 금리가 너무 높아서 죽을 것 같아 라고 했던 러셀 중소형주들이 오히려 더 좋고 빅테크에서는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것들이 반영됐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늘 관성적으로 있었던 것에 대한 반대 현상들이 나타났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 물가지표에서 관전 포인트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됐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난달에는 지난달보다 낮아졌었는데 이번 달에는 지난달보다 0.2% 올라갈 거라는 것이 이미 컨센서스에 반영돼 있었기 때문에 예상을 부합하더라도 지난달 숫자에 비해서 별론데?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점, 그게 첫 번째 이슈였고요. 두 번째로는 9월달 FOMC 회의가 있기 전에 발표되는 두 번의 물가지표 중에 첫 번째다. 그리고 다음 달에 물가지표 나오기 전에 그 중간에 잭슨홀 미팅이 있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에 들어가기 전에 볼 수 있는 마지막 물가지표라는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요즘에 누가 물가 걱정을 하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모닝요를 통해서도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조사한 펀드 매니저들의 생각을 보니까요. 여러분, 저기 물가가 걱정이에요? 아니면 경기 침체가 걱정이에요? 라고 얘기하니까 경기 침체가 4배나 걱정돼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물가가 안 잡힐 것에 대한 걱정은 사실 지금 시장에 별로 없다라는 측면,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가지표가 방금 전에 발표됐는데요. 그 세부 내용을 보면은 전월에 비해서는 지난달에는 0.1이었어요. 마이너스. 아, 너무 좋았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예상치가 0.2% 올라갈 거라고 봤고 딱 그 정도 수준으로 0.2% 오른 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YOY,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로는 어떻냐 봤더니 예상이 3%였는데 다행히 실제로는 2.9%가 나왔으니까 잘 나온 거예요. 잘 나온 겁니다. 그런데 세부 내용에서 보니까 주거비가 이제는 좀 낮아진다고 했는데 지난달에 0.4%나 올랐다고 해가지고 야, 이거 뭐야, 주거비 또 왜 올라가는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은 세부 내용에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내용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물가지표가 발표된 이후로 금리는 조금 올랐고요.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는 폭에 대한 전망치가 어제는 37bp 인하할 거라고 봤는데 지금 보니까 한 33bp 인하하는 것을 반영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실망했다는 얘기예요. 뭐야, 왜 실망해? 2.9%는 괜찮지. 예상에 딱 부합했는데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크게 보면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원래부터 지난달에는 0.1 감소였는데 이번 달에는 0.2 증가니까 아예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별로 실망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세부적으로 보니까 주거비가 올랐어? 아, 이건 별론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의 관심은요, 물가 아닙니다. 경기 침체 우려를 4배 정도 더 많이 걱정하고 있고요. 사실 경기 침체와 관련돼서는 내일 밤에 발표되는 소매 판매 데이터를 좀 봐야 돼요. 그래서 미국의 소비가 진짜 둔화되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요. 최근에 월가에서 나오는 지표들을 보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신용카드 많이 안 쓰는 것 같아 부터 시작해가지고 소비가 둔화될 것 같다라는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습니다. 뭐 맥도날드에서 가격을 진짜 크게 인하해야만 올 것 같다라는 이야기라든지, 아니면은 숙박비라든지 크루즈 예약률이 급감하고 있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부정적인 부분들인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소매 판매, 미국의 소비가 얼마나 안 좋아지는지에 따라서 경기 침체의 우려가 더 커지는지 작아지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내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지난주에 있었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가 엄청나게 반영되면서 시장 변동성이 컸는데 그 변동성이 상당히 많이 낮아졌다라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지만 여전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대선 불확실성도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시되 9월, 10월까지는 좀 차분한 마음으로 대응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CPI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